자, 할렐루야. 한 번 더. 자, 할렐루야. 한 번 더 크게 할렐루야. 야가다 야가다 야게 야게 야게. 한 번 더 할렐루야. 한 번 더. 이게 끝이네 얘들아 설마? 자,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진짜 있는 힘껏 다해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고백해 볼게요. 자, 합니다. 준비됐죠? 알겠죠? 할렐루야. 짱. Thank you. 고마워요. 기똥찹니다. 훌륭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목사님과 함께 이 다니엘서 이 장 우리 마지막 구절 사십육 절부터 사십구 절 말씀 함께 볼 건데 제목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다시 한번요. 준비 시작. 아멘. 오늘은 나를 통해 일하실 때라는 제목으로요, 우리 함께 말씀을 좀 볼 건데요. 자, 여러분 오늘 함께 뜨겁게 찬양했나요? 아멘. 보니까 한 사십오 분 찬양했어요. 얘들아, 너희들 사십오 분. 에너지가 어때요? 넘쳐나죠? 에너지가 뜨거워요? 막 더 하고 싶어요? 아니요. 누구야? 한, 누가 재혁이 같은데 목소리가? 재혁아 일어서. 너 제대로 하지도 않는 거 내가 봤어. 자, 일어서. 아, 해봐. 자, 일어서. 자, 아, 빨리 일어서 뭐해? 하나, 둘, 셋. 야, 일어서 박수! 후! 자, 양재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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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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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재혁, 일어나, 양재혁, 일어나, 양재혁. 후! 자, 재혁아, 너 성경책을 왜 들고 일어났니? 오케이. 재혁이가요, 이게 찬양이라는 걸 한번 보여준대요. 자기가 다리가 후덜릴 때까지 찬양을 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찬양인지 한번 보여준다는데 어떤 거 하고 싶어? 선택해. Because of you 그거 있고요. 모든 것을 할 수 있네 이것도 있어요. 뭐, 뭐 할래요? 아, 그래요? 그냥 기왕 하면 돼요. 너의 마음껏 다 찬양하면 돼요. 해볼게요. 뭐 할래요? 그러면 좋아. 너는 이거 가장 쉽죠? 아, 야곱의 축복. 야곱의 축복. 한번 해볼게요. 목사님 솔로를 볼게요. 나하고 둘이 해보는 거야. 하나, 둘, 셋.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다음 동작 하나 둘 셋. 너는 어, 고개 끄덕끄덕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내 강한. 다리는 뭐해? 발이 있어. 다리도 해. 전능하신 그렇지 하나님 이거구나. 서 너와 언제나 하루에티야. 후렴이야 후렴. 후렴 달라야 돼. 함께한 신이 후렴 달라야 돼. 하나 둘 셋 넷 밤. 너는 하나님의 사랑. 자, 네 그만해요 그만해요. 오케이, 수고했습니다. 재혁아 잘했어. 다리가 아플만하죠 얘들아. 그죠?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감사해요. 목사님이 말씀을 전할 시간이 없어. <laughs> 시간이 오십 분이야. 짧게 가자. 자, 얘들아, 우리 지난주 느부갓네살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 안 했어요? 그 꿈이 뭔지 이야기했어 안 했어요? 다니엘이 그것을 맞췄어 안 맞췄어? 해석도 했어 안 했어? 했어. 그리고 오늘 말씀은 뭐냐면 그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진 난 다음에 느부갓네살의 반응에 대한 이야기예요. 누구의 반응? 그렇죠. 이 느부갓네살 왕의 반응에 의한 이야기인데 우리 사십육 절 한번 읽어보자. 다 같이 사십육 절. 자, 시작. 자, 느부갓네살 왕의 반응은 어때요? 아주 좋아요. 어떤 반응이죠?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다니엘에게 어떻게 해요? 엎드려 절하고 있죠. 그죠? 다니엘이 꿈과 그 해석을 마치니까 이 느부갓네살 왕이 어떻게 해요? 왕에게 왕이 어떻게 해요? 다니엘에게 엎드려 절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엎드려 절하고. 여러분, 이 느부갓네살 왕 어떤 사람이었죠? 왕인데 되게 세상의 어떤 권력자? 최고의 권력자. 무서울 게 있는 사람 없는 사람? 콧대가 낮은 사람 높은 사람? 높은 사람. 근데 그 콧대가 높았던 이 느부갓네살 왕이 누구에게 엎드려 절해요? 다니엘. 여러분, 다니엘 어떤 사람? 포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던 사람. 근데 그런 사람에게 정말로 왕 중에 왕이라고 불렸던 이 느부갓네살 왕이 어떻게 해요? 그렇죠. 어떻게 한다고요? 엎드려 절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요 되게 어마어마한 일이에요. 말도 안 되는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또 사십육 절 다시 한번 읽어보자. 사십육 절 읽어볼게요. 시작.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이 또 다니엘에게 엎드려 절할 뿐만 아니라 뭘 주죠? 예물과 향품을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가지고 있던 예물과 향품을 이 다니엘에게 줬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생각을 해볼게요. 이제 고민을 해봐야 돼요. 여러분, 포로였던 이 다니엘에게 이 느부갓네살 왕이 왜 엎드려 절하고 심지어 예물과 향품을 줬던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가 뭘까? 마치 막 이런 걸까요? 느부갓네살 왕이요, 아, 높았던 콧대가요, 이 다니엘 앞에서 막 무너져가지고 콧대가 낮아진 거야. 그러니까 마치 느부갓네살의 교만한 이 느부갓네살이요 변화되어서요 막 겸손한 자로 바뀐 거죠. 뭐, 뭐 그런 걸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요, 마치 세상 사람들이요, 보세요, 성도들의 위대한 행위 앞에 박수를 보낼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들, 이 그리스도인들이 엄청난 일을 행하며 박수를 보낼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실 때에 그곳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보냈어요, 안 보냈어요? 보냈어요. 예수님을 무시하고 나사렛 출신, 시골 출신이라고 무시했던 그 사람들도요, 예수님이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니까 박수를 보내, 안 보내? 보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어떠한 가치, 그 바라보는 시각과 어떠한 행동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뀌어요. 근데 여러분, 그 행동이 바뀐 이유가 뭐야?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바뀐 걸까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성도가 되었기 때문에 행동이 바뀐 걸까요? 쉽게 말해서 느부갓네살 왕이 예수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변화되었기에 다니엘 앞에 엎드리고 예물과 향품을 드릴 수 있었게, 있게 된 건가요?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가 맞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이 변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 변화되었기에 막 느부갓네살의 교만한 마음이 사라지고 그 다니엘 앞에 엎드리고 예물과 향품을 줬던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우리 그 말씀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다니엘 말씀 이후 삼 장 말씀을 보면요, 이 느부갓네살 왕의 교만이 계속 나올까 안 나올까 안 나올까 안 나올까 제발 나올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모습이 그에도 쭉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생각해봐야 돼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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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에게 엎드려 절했을까? 그 이유가 뭘까요? 얘들아, 이거 따라 읽어보자. 시작! 다니엘을 통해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엎드려 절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 통해서 다, 누가 보여요? 누가 보여요? 하나님이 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에게 엎드려 절했지만 실제로 다니엘에게 엎드려 절한 게 아니라 누구에게 엎드려 절한 거다? 하나님에게 엎드려 절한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외적으로 표면적으로는 다니엘에게 엎드려 절한 것처럼 보일 수 있어. 하지만 실제로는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절한 이 상대는 누구냐면 다니엘이 아니라 누구다? 하나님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실제로 이 말씀을 보면요, 다, 그 느부갓네살 왕이요, 다니엘에게 뭘 주죠? 예물과 향품을 주죠. 생각해보자. 잘 봐봐 얘들아. 예물과 향품 누구에게 준 거예요? 다니엘. 정말? 여러분, 다니엘에게 왜 예물과 향품을 줬을까요? 여러분, 예물과 향품이 뭐예요? 여러분, 예물이 어, 어디에 쓰는 것 같아요? 예물이. 향품은 어디다 쓰는 것 같아요? 그렇죠. 뭐요? 제사에 쓰는 물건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에게 줬던 이 예물과 향품은요, 사람에게 사람이 쓰는 물건이 아니에요. 그 당시 제사 때 사용했던 물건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에게요, 이 향, 향품과 예물을 줬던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너가 섬기는 그 하나님께 예배 드려줘. 그분을 내가 찬양하고 그분을 내가 높여 라는 의미에서 예물과 향품을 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에게 엎드려 절했던 이 느부갓네살 왕의 의도는요, 다니엘을 향한 그 경배가 아니라요, 누구를 향한 경배? 다니엘이 섬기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경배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실제로 여기서 이 다니엘에게 줬다라고 시작하는 이 주다라는 동사는요, 이런 의미야. 예배를 드리는 행위로서의 어떠한 드림과 바침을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런 의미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이 다니엘을 통해 일하신 하나님에게 절하며 하나님에게 예물과 향품을 드리고 있는 것이 누구다? 느부갓네살 왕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 한 가지 있어. 우리 여기서 배워야 돼요. 뭐냐면요, 바로 이거야. 자, 한번 읽어볼게요. 다 같이 시작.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여러분, 바벨론 왕, 그 느부갓네살 왕이 가진 이 권위는요, 실로 엄청난 권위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권위였어요. 그 권위를 넘어설 존재가요, 거의 없다고 봐도 돼요, 세상 가운데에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권위가 누구의 권위 앞에 무너져요? 하나님의 권위 앞에 무너져요. 그 권위가 누구 앞에 납작 엎드려요? 하나님의 권위 앞에 납작 엎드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모든 인간의 권위는 어떻게 보면요, 너무나 보잘것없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서 가장 권위가 센 사람이 누굴까? 사람들 중에서 대통령? 대한민국에서는 대통령. 그러면 대통령의 권위보다 더 센 사람이, 센 존재가 있어. 누구요? 유엔 사무총장. <laughs> 좋아. 그럼 그 사람보다 더 센 존재 있어요? 어, 바이든, 교황. 그 사람보다 더 센 존재. 우리 아빠 누구야? 하준이 아버지야? 아, 교황 아빠? 교황 아빠 돌아가셨어. 하늘나라 가셨을걸? 근데 우리 아빠 분명히 들렸는데 내가. 우리 아빠 있었는데. 그래요. 근데 그게 맞는 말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자, 여러분의 <laughs> 근데 아빠가 세요? 엄마가 세요? 엄마가 세요? 엄마가 세요. 여러분, 엄마보다 더 권위자가 있어. 누구예요? 아, 그렇구나. 할아버지는 아니야? 아, 할머니. 할머니보다 더 센 사람. 증조 할머니 안 계시잖아. 계셔요. 좋아요. 그러면 증조 할머니보다 더 센 사람. 뭐요? 왕. 너, 자, 너 내 화기 들어간다, 주영이. 뭐? 재미없었어. 미안해. <laughs> 자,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너희가 생각하는 그 센 권위자들보다 더 강력한 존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권위를 너무나도 쉽게 무너뜨리는 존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누구예요? 누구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야. 하나님이 세다는 거야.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가 참 권위자이신, 절대 권위자이신 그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사실. 여러분 우리 중등부 이천이십사 년 표어가 뭐죠? 뭐라는 자부심? 성도라는 자부심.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백성 성도라는 그 사실은요, 실로 엄청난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도라는 그 사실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뭘 가져다 줘요? 자부심을 가져다 주는 거예요. 왜요? 세상의 권위자보다 더 큰 권위자이신 하나님의 내가 자녀됨을 고백하는 일이기 때문에. 고백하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는 성도라는 그 정체성을 가지고 세상의 권위자 앞에 굴복할까 굴복하지 않을까? 굴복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니엘이요, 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굴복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누가 굴복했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 앞에 어떻게 해요? 엎드려 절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생각해야 돼. 다니엘이 위대해서일까? 아니죠. 아니죠. 다니엘이 위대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위대해서? 하나님. 다니엘을 통해서 일하시는 누구? 하나님이 위대해서 이 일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여러분 표면적으로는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에게 엎드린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착각할 수 있어. 다니엘이 착각할 수 있어. 뭘 착각하냐면, 아, 내가 대단해서 느부갓네살이 나에게 엎드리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까 안 들까? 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런 거야. 하나님이 일하셨는데 마치 내가 일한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인데 그것이 마치 나의 영광인처럼 행동할 때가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의 영광으로 가로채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걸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해요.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요? 이와 같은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의 영광으로 가로채는 이런 악한 행위를 하지 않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하는 것들이 있어요. 뭐냐면요, 이걸 조심해야 돼요. 인정하고자, 인정받고자 하는 마음. 자, 시작. 뭐라고요?
인정받고자 하는 마음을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모든 인간은요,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많은 사람에게, 때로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목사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목사님 사모님한테 나는 그렇게 인정받고 싶어. 내가 딱 가가지고 뭐 하면 딱 이렇게 싹 쳐다봐요. 왜 쳐다봐요? 아니야, 칭찬해달라고. 나 했다고. 다 잘했으니까 좀 봐달라고. 딱 해요. 그리고 여러분 화장실 청소하면 딱 어떻게 해요? 화장실 문을 활짝 열어놔요. 왜요? 칭찬해달라고. 칭찬해달라고. 여러분 설거지 쫙 해놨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뭐 어떻게 해요? 가서 컵 좀 꺼내놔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컵 꺼내, 꺼내러 가다가 보는 거죠. 어, 설거지가 다 돼 있네. 여러분 전략이야, 얘들아. 어? 왜요? 인정받고 싶어서. 어떤 인정? 아, 나는 좋은 남편이다. 어? 그런 욕구가 모든 사람들에게 있다 없다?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요, 모든 사람들은 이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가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은 이 인정받는 욕구를 조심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런데요, 인정받는 욕구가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것이 무조건 나쁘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요, 그 인정받는 욕구를 우리가 어떻게 풀어가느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러니까 성도들은 인정받는 욕구가 어떤 욕구가 있어야 될까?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욕구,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그 사실을 인정받는 욕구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사십팔 절 읽어볼까요? 사십팔 절 읽어볼게요. 시작. 여러분 실제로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을까 안 받을까? 왜요? 하나님께서 사람, 이 성도들을 통하여 뭐 하시기 때문에? 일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일하셔요, 안 일하셔요? 일하셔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왜냐하면 누가 여러분을 통해 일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요, 오늘 사십팔 절에도요, 왕이 누구를 높였다? 다니엘을 높였다. 여러분 다니엘이 위대해서 높여진 거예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해 일하셔서 다니엘이 높아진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셔서 다니엘이 높아진 거죠. 인정받은 거죠. 여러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일하실 때 우리가 그 세상 사람들의 인정을 어떻게 인식해야 하는 문제가 남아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인정해야 돼요? 내가 위대해서 내가 뛰어나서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는구나 라고 하는 마음으로 기뻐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인정의 욕구가 세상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네라는 그 욕구가 그렇게 해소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나를 인정할 때 우리가 기뻐해야 하는데 그 기뻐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아, 나를 통해 하나님이 드러났구나. 내가 하나님의 사람임이 입증되었구나. 하나님이 나를 통해 증거되었구나. 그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기뻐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없어서 두 가지를 정리한 거예요. 이거 지금 이거를 나를 인정해준다는 사실로부터 오는 기쁨이 우리에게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나 기쁨만 적어요. 많이 길죠? 나 기쁨. 그러나 우리의 기쁨은 어떤 기쁨이에요? 하나님 기쁨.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들로 인해서 기뻐하는 거. 하나님의 백성 성도라는 그 기쁨 안에서 오는 기쁨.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나 기쁨, 하나님 기쁨. 다른 칸이에요. 나 기쁨 다른 칸, 하나님 기쁨 다른 칸. 자, 자, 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 집중의 박수를. 자, 말씀을 정리할게요. 오늘 엄청 빠르죠? 그래서 생각해보자 얘들아. 오늘 들었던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 뭘 배웠어? 겸손 고마워요. 또 인정 고마워요. 또 하준아, 오늘 말씀을 통해 너 뭘, 뭘 깨닫니? 나 기쁨을 가져야 된다, 가지면 안 된다. 넌 나머지 공부야. 자, 하준아, 너의 부족함을 채워줄 친구가 있니 혹시? 누구? 어. 아, 지금 이 시간에 너의 부족한 대답을 좀 채워줄 친구 한 명만 지목해줘. 양재혁. 아까 아까 이 아까 이 친구, 이 친구. 어. 재혁아, 깨달은 점.
응? 모든 것을 깨달았어. 그럼 앞에 설교 한번 하자. 일로 와봐. 농담이고 한 개만 딱 얘기해봐. 얘들아, 재혁아, 봐봐. 어, 이 하나님의 말씀인, 얘들아 봐봐. 목사님 봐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까 변화시키지 않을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의 삶에 어떤 변화를 일으킬지를 고민하면서 들어야 되죠. 그렇죠? 그럼 우리 생각해보자. 사십육 절부터 사십구 절 말씀이요. 의구심에 갈 수 있어. 왜냐하면 그냥 느부갓네살의 반응이에요. 다니엘 앞에 엎드리고 절하고 예물과 향품을 갖다 주고, 그리고 다니엘을 높여서 모든 지방을 다스리는 관리로 삼고, 뿐만이 아니라 다니엘의 세 친구들 또한 지방을 다스리는 관리로 삼는 그런 말씀이 오늘 말씀 사십육 절부터 사십구 절 말씀이라는 거죠. 그럼 이 말씀에 우리가 뭘 깨달을까? 이 말씀이 가짜일까? 아무 의미 없는 말씀일까? 그건 아니라는 거야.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말씀이 왜 우리에게 주셨을까? 라는 고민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어야 돼. 앞에 나와서 우리 예슬이가 말씀을 읽었을 때 그 말씀의 내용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그러면 그 말씀이 나에게 어떻게 적용되지? 왜 그 말씀이 나에게 왜 주셨을까? 이 고민을 하면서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한번 고민해 보자는 거지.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 콧대 더럽게 높아요. 그죠? 여러분, 콧대가 더럽게 높은 사람들이 자신의 어떠한 이 권위를 낮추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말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공부 잘하는 애들이요, 공부 못하는 애들한테 가가지고 나 공부 알려주세요 얘기하는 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절대 일어나지 않아요. 오히려 뭐라고 해야? 너 나한테 배워 라고 무시하지. 그쵸? 여러분, 권위자가요, 포로인, 그 포로인 다니엘에게 엎드리는 거 말도 안 되는 일이야. 근데 그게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궁금해해야 돼. 왜 느부갓네살 왕이 왜 다니엘에게, 이 포로된 자에게 왜 저랬을까? 다니엘 통해 뭘 본 게 아닐까? 다니엘 통해 뭘 봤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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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봤구나. 아, 하나님 봤으니까 저랬구나. 아, 하나님 때문에 저란 거구나. 라는 그 깨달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놀라는 거야. 아, 야, 세상에 어떤 권위자도 하나님의 권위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구나. 그러면 여기서 나에게 적용해야 돼. 내가 두려워할 권위는 하나님 한 분뿐이구나. 내가 무서워해야 하는 권위는 하나님 한 분뿐이구나. 근데 너희들이 무서워하는 권위는 뭔 줄 알아요? 하나님이 아니다. 돈이 없는 거. 너희가 무서워하는 권위는 세상의 권위.
세상 사람들에게 높임 받는다고 인정받는 사람들의 권위, 그걸 또 무서워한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무서워할 권위, 너희들이 참되게 진짜 권위라고 인식해야 될 권위는 하나님이라는 거야. 그러면 이제 물어보자. 그 하나님의 권위가 누구에게 은혜를 부어주실까? 저요. 넌 어떤 사람인데? 성도. 맞아. 성도에게 부어주신다는 거야. 그럼 너희들이 성도라면 하나님의 권위가 두려움이 아니고 이제 뭐냐면 은혜라는 거야. 은혜가 되었기 때문에 세상의 권위가 더 이상 무섭지 않는 거야. 성도라는 뭘 가지고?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런 거지. 그 은혜가 너희에게 있다라는 거야. 그런데 성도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갈 때 이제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 것은 세상의 권위 앞에 쫄면서 살아가는 그 고민이 아니라 성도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내가 혹여나 하나님의 나를 통해 일하실 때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가로채지는 않을까라는 그 고민 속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살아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성도의 고민은 달라졌어요. 세상을 어떻게 하면 무서워서 그 세상 앞에 내가 어떻게 도망칠까, 세상을 어떻게 이겨볼까 하는 고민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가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우리에게 바뀐다라는 거야. 그게 사십육 절 사십구 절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의미라는 거죠. 얘들아, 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 그래서 너희들이 성도 되었다면 너희들은 이제 고민해요. 어떻게 공부할까? 어떻게 돈 많이 벌까? 어떻게 세상의 권위에 높은 자리에 너희가 갈까? 이 고민보다요, 어떻게 하면 내가 성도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갈까? 이 고민이 여러분들의 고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드릴게요.